오늘은 스타벅스 다이어리 중에 어, 제가 받아온, 제가 고른 스타벅스 미니 다이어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음, 총 종류는 네 가지 있었는데 저는 좀 가지고 다니기 편한 사이즈로 미니를 선택했고요. 색깔은 화이트가 마음에 들어서 그린보다는 화이트로 골랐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그린색을 썼었거든요. 제가 작년에 쓰던 다이어리는 이건데요. 이천이십 년, 음, 올해죠 아직은. 약간 청록빛 도는 이 아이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는 화이트 톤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때가 조금 탈 것 같긴 한데 디자인이 너무 그냥 심플하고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미니 사이즈로 골랐고요. 미니 사이즈를 고르시면, 어, 이런 포켓을 하나 주세요. 이거 말고 탁상용 화이트를 고르시면 계산기를 주시는데 저는 계산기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핸드폰으로 다 되다 보니까, 어, 요 포켓을 주는 미니 사이즈 다이어리로 골랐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주원이.
요렇게 배를 열어서 쫙! 마구 가줍니다. 이거, 이거 비닐이 없으니까는 뭔가 더 이쁘네요. 약간 무광이고요. 음, 보이시죠? 질감 보이시죠? 이 약간 몰스킨 그 디자인 가죽 같은 그 느낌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 이렇게, 이렇게 아예 all 화이트 다이어리는 예전에도 나오지 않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막 핑크색, 하늘색, 민트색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이번에는 가장 심플한 그냥 이 스타벅스 메인 그린이랑 화이트로 이렇게 이 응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루틴 다이어리라고 해서, 어, 미니 사이즈는 계획에 대한 루틴을 적을 수 있도록, 어, 안에 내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쁘죠? 깔끔하니 예쁘네요. 먼저 안에 내지를 보기 전에 이 포켓, 미니 포켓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렇게 스티커로 센스 있게 해놨지만 팍! 음, 음. 오, 이게 여기 화면에서 되게 블랙으로 보이는데 그린색이고요. 오, 어, 근데 블랙으로 보니까 더 이쁘다, 그죠? 안에 카드 하나 넣고 여기다 스티커로 붙여도 되고요. 이렇게 안에 스티커 들었거든요. 이렇게 옆 앞대기에 붙여도 되고 뭐 뒷대기에 붙여도 되고 그런 식으로 각자 조합해서 쓰라고 하나씩 붙여주시는 것 같아요. 귀엽네요. 꽤, 꽤 고퀄리티 가죽, 가죽 포켓이에요. 그럼 이번엔 다이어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루틴 다이어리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열면 잃어버리면 내가 어떤 거를 주겠다, 너에게. 나에게 돌려주면 뭐 몇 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몇 잔 주겠다라고 숫자를 적을 수 있는 그런 센스 있는 게 돋보이는 스타벅스 다이어리의 첫 표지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와, 약간 기존에 봤던 다이어리, 스타벅스 다이어리랑은 약간 구성이 조금 달라졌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루틴 다이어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칸도 있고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서 쓰는 칸도 있고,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나의 목표를 쓰는 칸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실천하기, 여기부터 my routine 칸인데 나 그리고 우리에게 작지만 의미 있는 일 한 가지 하기, 약간 오글거리는 <laughs> 멘트도 써 있는데 이렇게 데일리랑 위클리 이렇게 나눠서 원하는 목표를 작성하고 이룰 수 있도록 성과 기록하는 칸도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적고 내가 얼마나 했는지 그런 거 체크하는 칸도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음. 한 그렇게 몇 장, 별로 안 되는 장수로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요 정도밖에 그런 기록이 담는 공간은 없긴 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매달 일과를 적게 되어 있고 그 뒤에는 이렇게 일기 쓰듯이 칸이 길게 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예전 버전과는 좀 다른 점이 이 루틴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가 쓰여 있어요. 음, 숫자가 쓰여 있으면서 루틴을 체크할 수 있는 이런 체크리스트 칸도 나와 있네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 루틴을 뭘 쓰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여기다가는 일기를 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다이어리를 진짜 막 빼곡하게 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거는 굳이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있으니까 한번 잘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 외에는 다 똑같고요. 음, 여기 이렇게 안에 선물 같은 칸이 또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고 넘어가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 안에는 쿠폰이 들었습니다. 음. 요렇게 요거는 그냥 몰스킨에서 만든 걸 표시하는 그런 상품 보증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설명서 요렇게 음, 이렇게 앱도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쓸 수 있는 걸 주시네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음, 요렇게 바코드를 지켜야 돼. 요렇게. 목, 요번에는 근데 쿠폰이 굉장히 쏠쏠한 것 같아요. 장, 재작년부터인가 약간 좀 쿠폰이 좀 쓸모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시월 될 때까지 하나도 안 쓰고 넘어간 적도 있고, 써봤자 그거 원 플러스 원 쿠폰, 그거 친구의 무-, 음료는 무료로 드립니다. 그거 한번 쓰고, 비 올 때 사용하는 쿠폰은 항상 비 올 때 이 쿠폰을 안 가져가거나 이래서 못 쓰고 넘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되게 참신한 재미난 쿠폰이 많은 것 같아요. 목표를 위해 매일 노력하는 당신의 의지를 전파하세요. 그래서 오전 열한 시 이전에 음료 구매하시면 한 잔 더 증정하는 쿠폰이고요. 어, 되게 좋네요. 열한 시 이전에 좀 아침 일찍 일어나는 얼리버드들에게 굉장히 쏠쏠한 쿠폰 같고, 하나는 환경을 지키고자 하는 당신의 생각과 노력을 전파하세요. 음, 텀블러 개인컵에 구매하시면 동일한 음료를 한 잔 더 주는. 와, 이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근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텀블러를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코로나가 언렁 사라져서 쓰는 날까지, 음, 잘 지켜야겠습니다. 그 다음 한 팀이 된 친구 동료에게 당신의 에너지를 전파하세요. 이래서 이거는 두 시 이후에 똑같은 음료를 또 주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진짜 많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딱히 뭐 비가 와서 할 수 있다 이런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잘만 지갑에 챙겨놓고 가지고 다니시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는 모바일에 저장이 안 돼서 네, 그렇게 가지고 다녀야 돼서 잘 못 사용하는 감이 있어요. 음, 그리고 십이월까지가 아니라 시월 삼십일일까지, 시월까지예요. 그래서 약간 넉넉히 있다 보면은 못 사용하고 끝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이렇게 아주 알찬 쿠폰까지 들었습니다. 꽤나 퀄리티가 좋은 스타벅스 다이어리가 요렇게 열여섯 잔의 커피를 마시면 미션 음료 세 잔과 그러면 이 이쁜 다이어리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음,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요즘은 매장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없으니까 스타벅스 잘 안 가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음. 자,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화이트 미니 사이즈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미니 외에도 탁상용 화이트도 있고요. 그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린과 같은 느낌, 조금 더 쨍한 그린 느낌의 사이즈도 있고, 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구경해 보시고, 저랑 같은 루틴 다이어리 쓰시는 분들 올해, 올해가 아닌 내년, 내년 목표 잘 정해서 다 이룰 수 있는 한 해 되시길 바라면서, 또 올해 유난히도 뭔가 목표를 잡았는데 내 뜻이 아니라 뭐 어쩔 수 없이 이루지 못한 것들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해요, 모두가. 음. 내년에는 좀 더 건강한 한 해가 돼서 다 원하시는 목표, 올해의 목표까지 다 이루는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리뷰 여기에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